원뿔로 구를 만들면서 원뿔의 부피는 얼마일까? 원뿔의 두 모선이 이루는 각은 두 가지 주제에 대해 탐구해 볼 수 있습니다. 원뿔컵을 관찰해 볼까요? 먼저 밑면의 지름을 재어 볼게요. 지름은 약 육 점 팔 센티미터네요. 다음으로 높이도 재어 볼게요. 자 두 개를 이용하여 다음과 같이 잴 수 있어요. 높이는 약 구 점 이 센티미터가 나왔네요. 마지막으로 모선의 길이도 재어볼게요. 모선의 길이는 약 구 점 팔 센티미터가 나왔네요. 정수기용 원뿔컵의 껍질에 백이십 밀리리터라는 글이 쓰여 있네요. 일 밀리리터는 일 세제곱 센티미터를 뜻하므로 이 원뿔컵의 부피는 백이십 세제곱 센티미터겠지요? 그럼 우리가 재어본 길이를 이용하여 원뿔컵의 부피를 구해볼까요? 원뿔의 부피는 어떻게 구할 수 있죠? 네, 맞아요. 삼분의 일 곱하기 밑넓이 곱하기 높이예요. 밑면이 원이므로 반지름을 R, 높이를 H라 두면 부피는 삼분의 일 파이 r 제곱 H입니다. 계산기를 이용하여 직접 계산해 볼까요? 원뿔컵의 부피가 백십일 점 삼 세제곱 센티미터가 나왔어요. 오차는 있지만 결과가 비슷하네요. 원뿔의 두 모선이 이루는 각은 몇 도일까요? 원뿔 아홉 개를 원처럼 이어붙인 것 기억나지요? 이천이십일 파이데이 체험에 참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